안녕하세요. the G-in 부동산 정보의 지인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국내 1에서 2인 가구들이 63%에 달하여 점점 증가하는 수요에 비해 공급이 따라오지 못하고 있다고 설명해 드렸는데요. 실제로 2020년 오피스텔 거래량은 전년도 대비 약 50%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도시에는 1인, 2인 가구를 위한 소형 아파트가 존재하지 않고 아파트 규제가 강화되면서 천정부지로 오르는 매매 전세 가격에 청약통장이 필요 없어지게 되면서 주택 소유와 상관없이 만 19세 이상이면 최대 70% 대출을 이용해 소유할 수 있는 주거형 오피스텔에 몰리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통 및 편의시설들의 접근성이 좋고 주변 개발 호재까지 받쳐둘 경우 신혼부부나 1인 가구에 인기가 많을 것은 물론이며 소형 아파트의 대체 상품으로 월세와 전세, 반전세, 수요에 따른 시세 차익 또한 기대해 볼 수 있는 투자 가치가 높은 수익형 주거 상품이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고양시 덕양구 주교동 위치해 있는 주거형 오피스텔 베네하임 더힐입니다. 5개 타입, 지상 22층 총 441실의 와이드 복층형 랜드마크 오피스텔 고양시청역 베네하임 더힐. 고양시청역 베네하임 더힐은 신혼부부와 어린 자녀를 둔 가족 단위에 어울리는 중소형 상품인데요. 27평에서 36평 총 5개로 나눠진 다양한 평형 구성으로 소비자 선택의 폭이 확대되었습니다. 먼저 와이드 복층형으로 침실 공간 수준에 머무는 일반 오피스텔의 복층 개념을 대전환시켰는데요. 전용 17평을 기준으로 복층 14평을 더해 실사용 면적을 최대 31평으로 제공하여 약 2배의 공간 활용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2배의 공간 활용만큼이나 생활 공간을 분리할 수 있어서 좋은데요. 업공간과 사무공간을 나누어 보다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복층마다 walk-in closet이 들어가 있어 계절 옷이나 다양한 취미, 도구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B타입의 경우 5개의 walk-in closet으로 보다 넉넉한 수납 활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C타입 상품의 경우 복층에 붙박이장이 별도 설치가 가능하여 보조 수납 공간으로 보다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런 강점들로 인하여 2인, 신혼부부 등 수요의 확대로 높은 임대료 및 임대 우선순위 점유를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고양시청역 베네하임 더힐은 단지 내 1층에 원스톱 라이프의 편리함 제공을 위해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을 갖춘 근린생활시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고양시청역 베네하임 더힐 주변으로 가장 가까운 원당시장이 무려 도보로 5분, 원당 하나로 마트는 고작 도보로 2분이라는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원당 중심 상업지구 내 다양한 생활편의 시설과 명지병원, 차량 15분 내 이마트와 세이브존 스타필드 등 접근성이 좋아 편의시설 이용이 여유롭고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성사초, 성락초, 원당초, 성사중고, 고양시립도서관, 고양시청 및 문의회관가, 119 안전센터와 원당지구대 인접해 있어 교육, 행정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고 마산근린공원과 성산체육공원, 성나공원, 별무리 경기장, 고양어울림누리, 서울한양, 한양파인 컨트리클럽이 있으므로 깨끗한 공기와 마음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레저, 문화, 여가생활의 중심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에 그치지 않고 고양역 베네하임 더힐 인근에 마트와 서점, 고속버스 터미널과 다수의 영화관이 위치해 있으므로 편의시설, 교육, 문화생활과 생활인프라까지 모두 갖춰진 초 hot place 포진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교통입니다. 고양시청역 베네하임 더힐은 원당역과 고양시청역이 연계된 원당 중심 상업지구 내 위치해 있고 역세권 오피스텔로 최고의 입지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4개의 노선이 교차하는 고양시청역 3호선 GTX-A, 3호선 원당역과 GTX-A 개통까지 내통 8달 프리미어 역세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는 2023년 킨텍스역과 대곡역을 지나 서울역, 수서역을 관통하는 GTX-A 노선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새절역부터 고양시청까지 연결되는 고양선 및 화전역과 지하철 신설역을 연결하는 BRT 등이 추가될 계획입니다. 베네하임 더힐은 4개의 전철 및 지하철이 지나가는 쿼드러플 역세권으로 기존의 지하철 3호선 원당역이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고양선 역시 6호선과 연결되어 창릉신도시를 경유하여 베네하임 더힐 5분 거리 내에 위치한 고양시청역에 연결되는데요. 교외선 원릉역 역시 전철화를 추진 중에 있으며 지상 노면전차인 식사트램선이 대곡과 고양시청역, 식사역을 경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베네하임 더힐 입주 시점에서는 이러한 교통계획이 표면화되어 뉴타운 개발과 더불어 그야말로 사통팔달의 교통의 요지로 자리매김하며 프리미엄 또한 상당히 오를 것으로 예측됩니다. 단지 앞 포곡로와 고양대로를 통해 고양시 서울들 동서남북으로 이동이 가능하며 서울외곽순환도로, 서울문산고속도로가 반경 1.6km 내 위치해 수도권 외곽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여 출, 퇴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3호선 원당역과 도보로 10분, 종로로 30분, 압구정 45분, 4개 노선 환승이 가능하기에 역세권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이같이 교통환경 개선에 따른 투자 및 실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양시청역 베네하임 더힐은 원당 뉴타운 추진권으로 개발 호재와 비전으로 프리미엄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저평가되었던 원당의 가치를 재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된 것입니다. 원흥, 삼송, 창릉지구의 개발과 업무단지 증가에 따라 공급수, 매매가 역전으로 서울 접근성과 신도시 개발에 따라 덕양구 수요 및 매매가 상승이 지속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그리고 지하철 3정거장 이내 차량 10분 거리에 대단위, 물류, 쇼핑, 산업시설 밀집으로 직주 근접의 입지에 따른 풍부한 오피스텔 임대수요 형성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주변 시세보다 약 2억 정도 저렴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고양권 오피스텔 시세 상승률이 최소 1억에서 최대 5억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베네하임 더힐의 경우 지역개발 호재로 추후 프리미엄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양시청역 베네하임 더힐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실주거면적 31평대의 와이드 복층형 설계와 3호선, 교외선, 고양선 등 4개 노선 교차하는 내통 8달 초프리미엄, 역세권 이런 강점들이 있는 고양시청역 베네하임 더힐. 청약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청약 관련 문의는 오른쪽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탁월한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다음 전화로 연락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the G-in 부동산 정보의 주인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